제주도의회가 제주도 교육, 제주도와 제주도 교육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주요 현안을 집중 점검합니다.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에 대한 주민 설명회가 이어지고 탐라문화제도 열립니다. 이번 주 주요 일정을 송원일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.
제주도의회 사백삼십이 회 임시회가 다음 달 사일 시작돼 이십사일까지 열립니다. 특히 이번 임시회에서는 제주도와 제주도교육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실시됩니다. 다음 달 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십이일 동안 상임위원회별로 열리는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제주 제이공항 건설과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 등 주요 현안에 대한 집중 점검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. 제주시 애월읍 중산간의 한화그룹이 추진하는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한 두 번째 주민설명회가 다음 달 오일 오전 열한 시 애월읍 어음 일 이 사무소에서 열립니다. 또 다음 날인 육일에는 오후 여섯 시 상갈 이 사무소에서 세 번째 주민설명회가 이어집니다. 한화그룹에 대한 특혜 논란과 중산간 환경훼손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제주도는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의견을 십일월 오일까지 수렴하고 있습니다. 예순세 번째를 맞는 탐라문화제가 다음 달 오일부터 닷새 동안 제주 해변공연장 등지에서 열립니다. 신들의 벗, 해민의 빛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탐라문화제는 오일 오전 열한 시 삼성혈에서 탐라 개벽 신위제를 시작으로 거리 행진과 개막 공연 등 열여덟 개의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. 가을을 맞아 다양한 수산물 축제가 열립니다. 제오 회 서귀포 은갈치 축제가 다음 달 사일부터 사흘 동안 서귀포항에서 열려 갈치 경매 체험과 은갈치 윷놀이, 무료 시식과 할인 판매 행사가 마련됩니다. 또 제칠 회 제주 광어 축제가 다음 달 오일과 육일 이틀 동안 제주 어류 양식 수협에서 개최돼 광어 맨손잡기와 청소년 댄스 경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광어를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. 엠비씨 뉴스 송원일입니다.